여러분, 안녕하세요. 단 하나의 바코드로 끝내는 트렌디한 여행 제주 투어 패스입니다. 유독 눈이 펑펑 내렸던 겨울이라 덕분에 눈구경은 실컷한 올겨울. 오래도록 내릴 것만 같은 눈이 그치고 어느새 비가 간간이 내리는 요즘. 비가 내린 후 맑아지는 하늘을 보니 곧 봄이 시작되려고 하는가 봐요. 그래서 오늘은 봄비가 내릴 때 가기 좋은 실내 여행지를 추천해드리려고 해요. 준비되셨죠? 자, 이제 제주투어패스 여행을 떠나볼까요? 첫 번째로 제주 여행의 필수 코스죠. 몰입형 미디어아트 전시관 아르떼뮤지엄입니다. 빛과 소리가 만든 영원한 자연, 시공을 초월한 자연이라는 테마로 시각적인 강렬함과 감각적인 사운드, 은은한 향기와 함께 완벽한 몰입 경험을 느낄 수 있는 공간이죠. 제주에서 볼 수 있는 아름다운 자연의 순간들을 무한하게 확장된 공간 속에서 새롭게 해석하여 마치 초현실의 세계를 직접 경험하는 듯한 신비롭고 몽환적인 경험을 선사하죠. 두 번째로 제주의 전설과 기운을 담은 멋진 태권 마샬아츠 공연 아리랑혼입니다. 심장을 울리는 신명나는 난타 공연을 시작으로 감탄이 절로 나오는 수려한 한국 무용, 환상적인 태권 마샬아츠로 이어지는 공연은 한국 전통의 아름다움과 멋을 느낄 수 있어요. 공연 내내 우렁찬 기합과 절도 있는 동작으로 선보이는 각종 묘기, 고난이도 격파 퍼포먼스는 다른 공연에서는 느낄 수 없는 기세가 느껴진다고 할까요? 절로 박수갈채가 쏟아지게 되죠. 세 번째로는 어린이와 어른이들의 천국, 무제한 오락실 액트몬입니다. 추억의 오락실 게임부터 최신 게임까지 눈에 보이는 모든 게임은 모두 무제한으로 즐길 수 있는 놀거리 모음집이라니 생각만으로도 설레죠? 무제한으로 즐겨서 스트레스가 두 배로 팍팍 풀리는 느낌? 여기에 제주의 신화를 배경으로 진행되는 으스스한 보물찾기, 실내 서바이벌 레이저 미션까지 꼭 같이 즐겨보세요. 가족들과 함께 재밌는 추억을 만들기 좋아요. 네 번째는 다양한 체험과 볼거리가 있는 세계자동차 앤 피아노 박물관입니다. 전 세계 클래식카 100여 대의 다양한 스토리를 따라가다 보면 희귀한 피아노 전시관과 다양한 체험관을 만날 수 있어요. 어린이 국제면허증을 발급받을 수 있는 어린이 교통체험, 가까이서 사슴과 교감할 수 있는 사슴 먹이주기 체험, 100여 종의 식물들의 생태를 볼 수 있는 곶자왈 힐링로드, 시즌별로 보는 재미도 있는 곳이랍니다. 한 가지 꿀팁, 스탬프 투어로 이 모든 걸 더 알차게 즐기고 선물도 받아보세요. 다섯 번째는 귀여운 테디베어가 가득 가득한 테지움입니다. 전시관마다 자연 속의 모습부터 우리 일상까지 자연스럽게 녹아든 각각의 색다른 컨셉은 구경하는 재미를 한층 높여준답니다. 앙증맞은 크기의 테디베어부터 실제 크기의 테디베어까지 상상력이 더해져 더욱 개성있고 더욱 깜찍한 테디베어 사랑하지 않을 수 없겠죠? 여섯 번째는 귀여움과 힐링을 만끽하는 무민랜드입니다.
지하 1층부터 4층 옥상까지 다양한 테마로 꾸며진 무민랜드는 그야말로 다채로운 전시를 즐길 수 있어요. 무민랜드의 시그니처 대왕 무민을 만나고 실물 크기로 지어진 커다란 무민하우스를 구경하다 보면 무민랜드 세계관에 쏙 스며든 느낌? 일곱 번째는 아이들의 영원한 스테디셀러 헬로키티 아일랜드입니다. 들어서자마자 온 세상이 핑크라니 생각만 해도 행복한 이곳. 사랑스러운 헬로키티들이 만들어내는 귀여움은 어른들도 빠지게 되는 마성의 매력이에요. 아기자기한 키티 소품들과 다양한 체험 꼭 가보시길 추천해요. 오늘 준비한 봄제주 여행 코스는 여기까지입니다. 어떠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이 많은 곳을 한 번에 여행할 수 있는 제주투어패스 또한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